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대전차 경기장, 영화 벤허 보셨나요? 그 명장면들이 우리 어렸을 때 가슴이 떨리게 했던 장면들이 참 많은데, 실제 촬영장은 아닙니다. 모델이 됐던, 그래서 아마 호주의 세트장을 짓고서 촬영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제 그 원 모델이 됐던 대전차 경기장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8월 15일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8월 15일, 16일이 명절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기가 카톨릭 국가였어요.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종교 자유가 주어졌는데요. 그래서 성모 마리아, 성모 승천 대축일이라는 큰 명절이거든요. 그래서 부활절, 크리스마스 그 다음으로 그래서 이제 가장 또 더운 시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통 <clears throat> 이제 평상시 같으면은 얘네들이 이 시즌에는 모두 다 이제 바다로 산으로 다 이렇게 나간 시즌이에요. 근데 이제 올해는 아무래도 그 전염병 여파 때문에 조금 이제 덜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방콕하면서 그런데도 어제 그 이 관광지 이렇게 나와 보니까요. 사실은 그 많은 사람들은 없습니다만은 유럽 사람들은 그래도 유럽 연합은 자유롭게 자가격리 기간이 없이 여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럽 여행객들이 조금씩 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페라고스토, 이태리 말로입니다. 성모 승천 대축일이라는. 그래서 이제 이 이탈리아 속담에 8월 15일에 로마 시내에 머물면 3년간 재수가 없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만큼 더운, 그래서 이제 도시가 텅 빈 그런 시즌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대전차 경기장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예, 대전차 경기장 하면은 이탈리아 말로는 circo massimo. Circo 하면은 영어의 서커스, massimo가 맥시멈, 가장 큰 경기장이라는 경기장인데요. 자, 제가 화면을 살짝 한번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실제 눈에 보이는 훤한 이 아래가 이제 원래 대전차 경기장 터입니다.
그래서 저 반대편 쪽에 언덕 위에 건물 터가 보이죠? 오래된 저기가 로마가 BC 756년 로물루스라는 사람입니다. 로물루스, 로마의 건국자죠. 그래서 로마를 세웠다는 팔라티노 언덕, 영화의 팰리스의 어원이 바로 저기에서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언덕 위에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저 건축물 터는 이제 황제들이 살았던 궁궐 터입니다. 그래서 고대 로마 시대 때 2000년 전에도 저런 이제 그 벽돌을 쌓아가지고 저 콘크리트 방식을 이용한 건축물이 있고요. 물론 저대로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저 벽면으로 외벽으로는 화려한 색상 대리석들을 저기다 이렇게 치장을 해놨었는데 그거는 이미 다 중세를 넘어서 르네상스로 흘러오면서 로마의 귀족들이 저런 벽돌을 다 뜯어다가 자기의 큰 궁전이나 이런 걸 건축하는 데 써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로마가 이제 신사 BC 756년 시작될 때는 7개 언덕의 주변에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지막한 언덕인데, 그래서 로마는 언덕 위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됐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지금 반대편 팔라티노 언덕 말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쪽 언덕은 아벤티노라는 언덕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숙소를 많이 잡는 테르미니역 부근이잖아요. 거기가 에스퀼리노라는 언덕. 그래서 이런 나지막한 이런 언덕들이 주변에, 그리고 화면을 살짝 오른편으로 돌리면은 저 오른편 위에도 약간의 나지막한 언덕이 보이죠. 저기는 첼리오라는 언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언덕을 기반으로 해서 로마가 시작이 되고, 이 아래 이 경기장 터가 원래 모습은 아니고요. 이것도 이제 강이 범람하면서 이제 묻혀버린 겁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가 늪지대였대요. 언덕과 언덕 사이에 비만 오면 또 잠기는 또 그런 늪지대였는데, 이게 그 저쪽 로물루스가 로마를 건국했던 팔라티노 언덕과 이쪽에 아벤티노 언덕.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로마의 건국 신화 늑대의 그 두 쌍둥이, 늑대와 두 쌍둥이 그런 그 조각상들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럽을 여행하면은 간단하게 또 쉽게 보고 오는 책이 먼 나라 이웃 나라라는 그 만화책에 보면은 그런 이제 모습들도 캡처가 되고 그러는데, 그 장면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로물루스와 레물루스 이 두 쌍둥이 이제 전설 같은 이야기죠.
중앙부로 조금 걸어가 볼게요. 사실은 그 화려했던 벤허라는 그 영화를 보고서 이곳에 제가 처음 와서 보고서 그 환상이 완전히 깨졌다. 허접한 장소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터밖에 남아있지 않는 모습이지만요. 자, 오른편 정면에 멀리 깃발 하나 보이죠? 깃발이 UN 건물 있습니다. FAO 국제식량농업기구라는 로마의 유일한 UN 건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중앙 아래 바닥에 보면은 약간의 그 관제탑 비슷한 모습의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물론 이제 저건 중세시대 때 건물이고요. 여기가 그 고대 로마 시대 때 뭐 좀 과장을 했겠지만 많게 보면 학자들이 30만 명까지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경기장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벤허에 보면 말 4마리 이렇게 끄는 마차가 있죠. 그래서 사두 마차, 뭐 말 한 마리, 말 두 마리, 말 네 마리, 말 여덟 마리, 이렇게. 그래서 그 오늘날 F1 경기의 모델이기도 하고요. 7바퀴를 도는, 그래서 7바퀴를 돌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오는 어떤 이제 자가 이제 가장 빨리 들어오는 자가 이제 승자가 되는데, 이게 이제 한 600m가 이게 직경이 가로가 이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양옆에 코너 그 저기가 가장 이제 격렬하게 마차들이 막 뒤집어지고 그런 공간들이 있었겠죠. 코너 워킹은. 그래서 일반 이 양옆으로 펼쳐진 좌석보다 코너 워크에 그 배치된 좌석이 이 가격이 훨씬 더 비쌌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예나 지금이나 인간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 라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로마 멸망하면서 이게 테베레 강이라는 강이 계속 범람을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밑이 강물에 묻히고 묻히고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게 완전히 평평한 밭이 돼 버린 거죠. 그래서 중세 시대 때 귀족들이 이곳에 이제 농장을 운영하면서 그 관제탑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축물입니다. 네, 우리 보통 이제 여행하기 전에, 유럽 여행하기 전에 간단하게 보고 많이 보고 쉬고 오는 책이 먼 나라 이웃 나라라는 만화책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이제 거기에도 나오는데 로마의 건국 신화가 있어요. 로물루스와 레물루스, BC 756년. 어떤 책은 BC 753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로물루스라는 사람이 저 반대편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언덕 위에서 로마를 세웠다고 그러네요. 근데 이제 그 로물루스와 레물루스 이 두 쌍둥이는요, 군사의 신 마르스라는 신이 레아 실비아라는 아주 얼굴이 예쁜 무당하고 눈이 맞아요. 가지고 이제 쌍둥이를 낳게 되는데, 근데 이제 그 두 쌍둥이를 대바구니에 싸가지고 테베레 강에다 갖다 버려요. 군사의 신 마르스가 인간하고 이제 성적인 행위를 했다는 게 제우스 신한테 들키면은 신의 서열에서 쫓겨난다. 그래서 이제 서둘러서 <clears throat> 테베레 강에 이제 버리고 그걸 떠내려가는 모습을 늑대가 데려다가 젖을 먹여서 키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팔라티노 언덕 그 안쪽에 그 늑대가 살았던 굴의 흔적이 최근 들어서 또 발굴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제 로물루스와 레물루스 두 쌍둥이가 자라면서 팔라티노 언덕 쪽에는 로물루스가, 그 다음에 제가 서 있는 이 반대편 언덕 쪽에 아벤티노 언덕이죠. 여기는 레무스가 거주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래 바닥은 이게 그 늪지대였겠죠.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흐르고, 그래서 두 사람의 경계선이 된다. 그래서 이 경계선을 뛰어넘고 넘어오게 되면은 이제 서로 영역 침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딱 서로 경계를 두고 여기는 넘지 말자. 근데 레무스가 어느 날 이 경계를 뛰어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로물루스와 레무스를 죽여버리죠. 자신의 이름을 따가지고 로물루스, 로마를 세우게 됐다는 건국 신화가 있습니다.
예, 제가 걸어왔던 방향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멀리 유엔 깃발 국제식량농업기구 건물이고요. 그 깃발 뒤쪽으로 푸른 숲들이 보이잖아요. 숲 뒤쪽으로가 카라칼라 황제 목욕장 터가 있습니다. 카라칼라 황제 목욕장 터 하면은 고대 로마 시대 때 황제 이제 목욕탕인데, 여러분들 그 쓰리테너 그 첫 번째 공연으로 그 목욕탕 자리에서 했었고요. 자, 가장 중심에서 내려다본 대전차 경기장의 형태. 약간 트랙의 형태가 조금 보이죠? 반대편이 로마의 건국자 로물루스와 로마를 건국했던 팔라티노 언덕, 그 황제 궁궐 터들이 지금 뜯겨갔지만 남아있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네로 황제 시대 때도 그렇고 처음에는 이런 스탠드를 대리석으로 만들었던 게 아니라 목재로 많이 만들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에서 막 이 사람들이 구르고 뛰다 보면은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무너져 내리기도 하고 또 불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번의 이제 화재 끝에 나중에 이제 대리석으로 이렇게 재건축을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리고 희미하게나마 그 오리지널 흔적터가 지금 보입니다. 화면을 조금 당겨 볼게요. 보시면 관제탑 아래쪽으로 보면 유적터 같은 게 보이죠. 그래서 저기에다가 이제 대리석을 이렇게 올리면은 스탠드가 되겠죠. 그래서 원래의 그 경기장은 지금 눈에 보이는 화면의 지면보다 한 7, 8m, 10m 그 이상 아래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전차 경기, 콜로세움 같은 경우는 검투를 하는 경기였다면은 여기는 이제 전차 경기는 이제 이런 마상 시합을 했던 경기장이라고 그러고요. 근데 그리스 같은 경우도 이런 경기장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리스 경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런 스탠드가 없죠. 그래서 개인이 즐기기 위한 그런 경기장이고요. 로마인들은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의 또 그러니까 빵과 서커스라고 그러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나라 그 프로야구가 1980년대 나오게 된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잖아요. 한참 민주화 운동이 일어날 때 사람들의 시선을 그쪽으로, 야구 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콜로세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그 저기로 만들어진 일환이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이건 지금 이제 뭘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냐면 현재 이탈리아에서는 화면 앞쪽에 보시면 공사하는 모습 보이시죠? 뭔가 스탠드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신년 행사 있죠. 신년 행사라든지 아니면은 아주 세계 유명한 팝 가수들 롤링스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와서 이런 데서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큰 공연장으로 또 쓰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제 뭔가를 좀 다시 부설물을 설치를 하고 있거든요. 뭔가 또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로마 시내 한 중심부에 이런 장소를 이렇게 남겨놓고 그걸 활용하고 있는 것도 참 우리하고는 좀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circo massimo 대전차 경기장 터입니다.